천구백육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정신기도. 염경기도나 미사 참례, 모든 것 중에 제일 가는 기도가 정신기도다. 정신기도 없이 입으로만 하는 기도는 장례를 잘하고 무덤 아름답게 꾸미는 거나 같다. 영혼에게 아무 도움 없는 것이다. 정신기도는 대월 생활이다. 대월 생활은 영혼 생활과 같은 것이다. 대월 생활이 없는 생활은 수도 생활이 아니다. 정말로 수도 생활을 아니하기 때문에 하느님 은혜를 못 받는다. 영혼 없이 사는 생활, 송장의 생활이다. 송장이 어찌 살겠는가? 빛 중에서 하느님 배웠고 하느님 배우니까 모든 정신힘이 하느님께로만 기울어졌다. 이것이 정신기도요. 이것이 통하는 것이다. 이 빛을 받으면 영혼의 빛이 들어 하느님을 알아보게 된다. 대월 생활의 구체적인 생활은 완덕옥의 실천이다. 하느님 우리 때문에 기뻐하시니 우리도 그 때문에 기쁨이 용약하는도다.
오늘은 정신기도에 대해서 말, 알아보겠습니다. 나를 닮은 너에게라는 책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네 기도가 공허하고 전부 시간 낭비인 것처럼 보이고 불쾌할지라도 나를 믿어라. 기도 중에 네 온 존재를 나에게 바쳐라. 네 모든 생각과 기억과 상상을 무엇보다 너의 모든 의지를 바쳐라. 결코 너 혼자서 기도할 수 없음을 깨닫고 겸손하게 기도하여라. 네 몸과 마음의 모든 능력과 힘을 온전히 바쳐 기도하여라. 내가 하는 일은 완벽하다는 것을 깨닫고 믿고 의탁하며 기도하여라. 오직 나의 뜻만을 원한다고 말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여라. 이렇게 기도하면 그 순간 내 기도가 완벽해질 것이다. 어떤 성인도 이보다 더 잘할 기도할 수는 없다. 정신기도 없이 입으로만 하는 기도는 장례를 잘하고 무덤 아름답게 꾸미는 거나 같다. 영혼에게 아무 도움 없는 것이다. 창설 신부님의 비유에서와 같이 정신기도는 무척 중요한 것입니다.
바로 이 정신기도를 대월 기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듯이 대월은 바로 하느님을 마주보는 것입니다. 즉 대면하면서 얼굴을 마주하고 이야기하듯이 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수도생활을 대월생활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영혼생활인 것입니다. 하느님과 얼굴을 마주하고 기도를 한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외적인 업적을, 즉 치유를, 복음 선포를, 기적을 마치시고 항상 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셔서 밤새워 기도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밤새워 하느님과 대화를 나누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기도가 바로 정신기도이며 대월 생활이고 영혼 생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행위를 하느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시고 실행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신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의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데 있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영혼의 빛을 받아야 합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받는 영적이고 순수한 빛, 이 세상 어느 것도 방해할 수 없는 은총의 빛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환하게 빛날 때 우리는 우리가 아는 하느님의 뜻을 일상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를 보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와 하느님은 가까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라고 고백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수직적인 관계, 복종하고 말을 들어야만 하는 관계가 아닌 우리를 벗이라고 친구라고 더 가깝게 동등히 대해 주시고 당신의 모든 것을 공유해 주셨습니다. 창설신부님께서는 이를 대월생활, 즉 친구가 되어 하느님과 얼굴을 마주하고 스스럼 없이 대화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느님의 존재 자체에서 나오는 하느님의 빛을 선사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위가 하느님의 빛으로 변모되어 세상의 빛을 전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대월 생활의 구체적인 활동은 바로 완도고개를 실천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완도고개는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완도고개를 통해서 대월 생활을 할 수 있는 축복과 은총을 청하는 한 주 되었으면 합니다.